자, 이 문제 한번 풀어볼 건데, 자, 이 문제는 식으로 막 때려박는 게 아니라 도형적 성질을 이용해서 좀 알아낼 겁니다. 그 문제를 읽어보니까 오에이와 에이비와 뭐 비씨를 엠 대 엔으로 내분하는 어떠한 점들이 있대요. 이때 엠엔에 대해서 엠엔의 대소관계를 굳이 언급을 안 했다는 건 뭐가 더 큰지 뭐 굳이 상관이 없다라는 소리이기 때문에 쌤은 M이 더 크다라고 한번 해볼게요. 여기 M 대 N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P가 있어요. 마찬가지로 여기도 M 대 N이 있고요. 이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전부 다 길이가 똑같아요. 그래서 M 대 N으로 내보냈을 때 비율에 해당하는 길이도 전부 다 같을 겁니다. 피큐알 이렇게 있는 겁니다. 자, 이때 이렇게 얘네들을 연결했을 때 어떠한 삼각형이 이렇게 나온대요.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이 삼각형의 세 점을 지나는 원을 C라고 하겠대. 뭐 요런 내용이죠. 자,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떤 삼각형의 세 점을 지나는 원에 대해서 대화를 하고 싶을 때, 그러니까 외접원이죠. 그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인지 아닌지 따져보는 건 되게 중요하거든요. 그 삼각형이 만약에 직각삼각형이라면 빗변이 외접원의 지름이 될 테니까요. 그쵸? 그래서 우리는 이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인지 알아보는 게 되게 이제 자연스러운 거라는 거죠. 한번 알아볼게요. 여기 구십 도가 있고요. 여기 각을 내가 동그라미, 여기를 X라고 해볼게요. 그리고 정사각형이기 때문에 M 비율, N 비율, 여기 M 비율, N 비율에 대해서 길이가 전부 다 이렇게 똑같을 거예요. 맞나요? 야, 여기도 구십 도면 여기도 동그라미, 여기도 X. 아, 그러면 우리가 지금 따져본 게 뭐냐면 동그라미와 X, 동그라미와 X. 동그라미 더하기 X는 구십 도예요. 따라서 여기가 구십 도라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고요. 합동이기 때문에 얘네 둘의 길이도 같구나, 요런 것까지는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. 자, 따라서 원이 지나고 있는 세 점을 꼭지점으로 갖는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라는 걸 우리가 알아냈어요. 자, 그러면 이렇게 세 점을 지나는 원이 있습니다. 원이 있고요. 우리가 여기서 알아낸 건 피알이 이 원의 지름이라는 걸 알아냈습니다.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. 일단은 여기까지 알아냈고 기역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M이 N이랑 같다라는 건, 자, 모든 변을 일 대일로 내분한 점이 각각 피큐알이라는 소리니까 여기서 P는 뭐 오에이의 일 대일, 일 대일 내분점 영 콤마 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자, 그래서 기역은 좀 쉬워요. 근데 니은 디귿이 문제인데, 어, 니은 디귿을 처리할 때 우리는 식으로 처리하지 말고 우리 어떤 도형적 성질을 한번 이용해 볼게요. 일단은 원을 그려놓고 보니까 원이 X축이랑 만나는 두 점이 있어요.
여러분 이거는 알죠? 피알이 지름이기 때문에 얘네들을 가지고 원 위에 한 점을 이렇게 가지고 온다면 원주각으로서 무조건 구십 도예요. 그러면 원 위의 점 중에서 X축과 만나는 점은 딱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바꿔 말하면 X축 위에 점은 어떤 점? 딱 두 개가 있어요. 이게 어떤 점이냐면 피알과 연결했을 때 해당 각이 구십 도가 되는 점은 딱 두 개가 있어요. 이거 헷갈리나? 잘 봐봐. X축 위에 만약에 이 점을 가져와 볼게요. 얘가 구십 도입니까? 절대 구십 도가 될 수 없어요. 왜? 이 점은 원 위의 점이 아니기 때문이죠. 원 위의 점을 가져와야지만 원주각으로서 구십 도예요. 그래서 딱 그런 점은 X축 위에 딱 두 점밖에 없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렇게 원을 빼놓고 X축 위에 어떤 두 점을 찾아볼게요. 구십 도가 되는 그 두 점을 찾아볼 건데 도형적 성질 그대로 이용합니다. 여기 만약에 N 대 M으로 내분하는 점이 이렇게 있다라고 가정을 합시다. 그러면 얘는 딱 구십 도거든요. 왜 그럴까요? 아까 우리가 구했던 요 각에 의하면 똑같은 짓거리 하고 있는 거예요. 동그라미 더하기 X는 구십 도이기 때문에 여기가 구십 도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일단은 점 하나 찾았어요. 어떻게? X축 위의 점 중에서 원 위의 점이 되는 그러한 점 하나를 찾았습니다. 얘는 오씨의 선분 오씨의 N 대 M 내분점으로서 하나 찾았습니다. 딱 두 점밖에 없어요. 얘, 얘 헷갈리니까 얘 지우고 나머지 한 점 또 알아내 볼게요. 이렇게. 또 어떤 점이 있냐면 요런 점이 있다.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은 무조건 얘네랑 연결했을 때 구십 도일 수밖에 없어요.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연결을 해볼게. 연결을 했을 때 M, M이니까 얘는 직각이등변 삼각형으로서 여기 사십오 도, N, N이니까 얘도 직각이등변 사십오 도. 자, 그러면 여기가 구십 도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. 어떤 점이 하나 더 있습니까? 오씨의 선분 오씨에 M 대 N 내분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. 그런 점이 하나씩 더 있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얘네들은 원위의 점이 될 수밖에 없어요. 왜? 지름이랑 연결했을 때 구십 도가 됐으니까.
자, 그러면 다시 원을 이렇게 세팅을 했을 때 이 점은 어떤 점이었죠? N 대 M이었죠. 이 점은요? M 대 N이었습니다. 아, 그러면 이 점은 우리가 좌표를 구할 수가 있을 거예요. 얘 콤마 영. 얘는 m 플러스 n분의 사 엠 콤마 영. 자, 그러면 니은도 맞네요. 얘는 원 위의 점이 맞네. 그쵸? 그래서 니은 맞아요. 니은도 맞아요. 그럼 디귿 볼게요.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삼이래. 우리가 구해놨잖아. 그럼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우리가 따져보면 뭐 좌표를 빼면 거리가 나오니까 얘가 삼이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m이 칠 엔으로 나와요. 그 소리는 뭐야? 얘가 칠 엔. 아, 여기가 칠, 일 비율이구나. 여기도 칠 비율 일 비율이구나. 그 소리는 뭡니까? P는 선분 오에이의 칠 대 일 내분점이에요. 칠 대 일 내분점. 자, 그러면 이분의 칠 콤마 영이라는 거죠. Q는 선분 에이비의 칠 대 일 내분점이에요. 그러면 얘는 이분의 칠 콤마 사라는 거죠. 어, 여기가 영 콤마 이분의 칠이죠. 자, 그러면 문제에서는 둘의 거리를 물어봤으니까 자, 루트 자, 사분의 사십구 플러스 사분의 일. 자, 얘는 이분의 오 루트이네요. 그래서 디귿도 맞네. 자, 그러면 이 문제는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드릴게요. 이 점이요. M 대, 소리, N 대 M이었잖아. 마찬가지로 여기가 M 대 N이었잖아. 다 똑같아요. 여기가 M 대 N이라고는 하지만 여기 비율도 N이에요. 요만큼 비율도 N이고요. 요만큼 비율도 M이에요. 그러면 여기 비율이 전부 다 N 비율입니다. 전부 다 N 비율이에요. N 비율. 요만큼이나 아니면 요만큼 전부 다 M 비율이에요. 요만큼이나 요만큼. 요만큼 길이나 아니면 요만큼 길이나 아니면 요만큼이나 요만큼이나 전부 다 M 비율입니다. 증명 과정은 여기랑 똑같아요. 아까 삼각형 그려놓고 합동힘을 이용하기. 따라서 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.